백 스텝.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농구 유튜버 동농커리
테크니컬 킴 김정년입니다.
네, 오늘은 어, 일반인 분들에게 도전 신청이 들어와갖고 어, 이제 저희 농구 유튜버와 이제 일반인들 이제 이 대 이로 해서 좀 대결 구도로 한번 컨텐츠를 좀 찍어볼까 합니다.
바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키 크신 분 저쪽으로. 저랑 비교되니까. 안녕하세요. 한번 자기소개 먼저부터.
어, 저는 시흥 사는 스물네 살 이종묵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시흥 사는 스물네 살 안창혁이라고 합니다.
어, 스물네 살. 어, 굉장히 부러운 나이고. 키가, 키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칠십오입니다.
칠십오요.
저는 팔십오입니다.
팔십오. 아, 이렇게 되면 키 차이가 좀 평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좀 몸 좀 간단하게 풀고 그럼 바로 이 대이 한번 진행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동태.
동태 하나, 둘, 셋.
동태. 네, 오케이.
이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수분이 계셔가지고 살짝 겁나긴 하는데 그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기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네, 당연히.
먼저 자유투로 공격 정할게요. 좀 까불었다. 오! 와! 졌어, 졌어. 오늘 게임 졌어. 오늘 게임 졌어요. 일단 몸풀기 한 두 골, 삼 점, 일 점 다 해서 두 골, 몸풀기. 네. 몸풀기 이긴 팀이 다시 공격권 가져가는 겁니다. 셋. 아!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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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저, 슬라이스, 슬라이스. 헤이. 에고. 오케이. 찬스. 게임 룰 몇 점으로 할까요? 전후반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아.
던져요. 그냥 던져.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마이터치. 와, 잤어! 와! 왼쪽 스크린. 오른쪽. 형님. 아! 아, 블락할 거야. 오른쪽. 리바, 리바! 오케이. 던져요.
오른쪽. 패스 좋죠.
키 커, 나 키 커. 나 키 커 무시하지 마. 아, 왜 안 되지? 나 키 커, 나 키 커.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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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이래. 네, 괜찮습니다. 던져! Thank you 볼.
전반이 팔 점? 키커! 아, 또 리바운드. 스킬 맞아. 오케이, 찬스. 대원! 전반 끝, 전반 끝. 따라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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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할게. 스위치, 오케이. 팀, 팀, 팀. 백 스텝? 못 나가. 뚫리지 마.
아, 내가 스피 구멍이라서. 아. 와.
자네 농구해볼 생각 없나? 오! 일 경기 처참히 발렸습니다. 와.
아.
선배님, 선배님. 해명해주세요. 네.
그래서 여러분, 농구는 공격 원툴이 아니고 수비까지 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수비로 다 뚫리니까 spacing이 많이 되는데 실력 실력
아까 상대팀은 작전 아까 짤 때 제가 살짝 엿들었는데 작전이 없었다고.
아, 들려주지 마세요. 아니, 아직 경기는 끝난 게 아니라서.
아, 여기 이 마무리 아니었어?
아, 아니죠. 아, 다음 판 다음 판 말도 안 나온다.
뒤에 신나신 것 같은데.
아.
공격해요. 오케이. 찬스. 오케이. 어쩔 수 없어. Help. 아니 아니야. 오케이. 몇 대 몇이야? 와. 우와. 아. 스위치.
아이, 잠깐만, 아이. 어, 좋다. 오른쪽. 아! 반대 잘라야 돼요, 반대. 오케이. 더 잘라요. 더 잘라요. 아예 못 가게. 네. 그럼 help 들어올 수 있으니까. 어, 빨라. 아싸리 더 그쪽을 잘라요. 괜찮아, 괜찮아.
오이, 와! 아이! 오케이! 디펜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리바운드! 아, 와!
아니 근데 너무 진지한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진지했어.
아, 전 농구 늘 준비해요.
일단 두 게임 뛰었잖아요.
네네.
어떠세요?
첫 게임을 살살 했는데 이겨버려가지고 두 번째 게임 또 이겨버리면은 이게 유튜브 각이 안 나올까봐 이게 티 안 나게 잘 했나요? 저? <laughs> 세 번째 게임은 이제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아이템을 좀 준비했는데 이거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진짜 질 것 같다 라고 했을 때 한번 쓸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거예요.
네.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